안녕하세요. 유튜브 크리에이터 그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일반 동영상과 쇼츠를 업로드하는 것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반 동영상과 쇼츠의 차이점이 무엇일까요? 화면의 비율로 보시면 다음과 같습니다. 일반 영상은 이렇게 가로로 놓여져 있는 것을 일반 영상이라고 하고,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세로로 놓여져 있는 영상을 쇼츠 영상이라고 하는데요. 단순하게 가로와 세로만 구분하실 게 아니라 쇼츠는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쇼츠 영상은 유튜브에서 제공하는 하위 서비스로 최대 일 분까지 영상 제작이 가능합니다. 화면의 비율은 세로이고 일 분 이하이면 바로 쇼츠 동영상으로 업로드가 가능하죠. 수익은 적지만 유튜브 알고리즘의 노출 확률이 훨씬 높고요. 영상이 짧아서 동영상 촬영을 하거나 또는 편집하기가 쉽고 음원도 제공을 해주므로 걱정 없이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또 대문이라고 할 수 있는 썸네일이 없기 때문에요. 누구나 쉽게 만들고 올릴 수 있는 영상이 쇼츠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와 같이 그러면 지금부터 영상 업로드, 동영상 업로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처럼 유튜브에 접속해 주시겠어요? 그리고 우리가 만든 채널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에 보시면은 우리 채널 프로필 보이시죠? 여기에서 클릭 한번 할게요. 저처럼 클릭하고 나면은 내 채널 메뉴 있습니다. 다시 한번 클릭해서 나의 채널로 들어가 보도록 합니다. 클릭. 자, 이렇게 채널 안으로 들어왔죠? 그러면 영상은 어디에서 올려야 될까요? 바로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은 이렇게 동영상 만들기라는 아이콘이 있습니다. 이 아이콘을 클릭하시거나 처음으로 영상을 올리신다면 홈화면 메인에 바로 동영상 업로드라는 파란색 버튼이 보이시죠? 이걸 클릭하셔도 됩니다. 저는 일반적으로 아이콘을 사용해서 동영상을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만들기 클릭. 그러면 첫 번째 동영상 업로드 보이시죠? 클릭.
동영상 업로드 창이 나타났습니다. 파일 선택 클릭하겠습니다. 가운데 파일 선택 클릭. 그러면 바로 올리고자 하는 동영상을 선택할 수 있는 창이 이렇게 나오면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거나 또는 편집했던 영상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이렇게 저장했던 동영상 하나를 선택하고요. 오른쪽 하단에 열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는 동영상 편집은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동영상 편집 과정에서 멋진 영상을 만드는 것을 배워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동영상을 올리고 나면은 파란색 대화 상자들이 아마 간간히 뜰 건데요. 설명입니다. 닫기 누르시면 되시고요. 먼저 세부 정보부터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입력한 동영상의 제목을 여기에다가 넣어주는 건데요. 여기에 제가 여름 이야기라고 적어보도록 할까요? 두 번째는 설명입니다. 유튜브에서 검색을 할 때 입력한 키워드가 이 설명과 일치했을 때 바로 검색이 많이 됩니다. 자세히 잘 입력을 하셔야 되겠죠? 설명은 보시는 것처럼 오천 자까지, 여기 있는 제목은 백 자까지 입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래로 내려오시면은 미리 보기 이미지라고 나오시죠? 먼저 여기 보시는 세 개는 유튜브에서 영상에 있는 화면을 캡처해서 이 셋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영상의 썸네일로 넣도록 제공을 해주는 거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영상의 썸네일을 따로 가지고 있으시다면 보시는 첫 번째 미리 보기 이미지 업로드 있죠? 여기를 클릭하셔가지고서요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은 여러분들이 중급 권한 인증에서 이미 허락을 받으셨습니다. 아래로 내려오시면은 재생 목록이 있네요. 재생 목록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목록 단추 클릭하시고, 자, 여기에서 우리는 첫 번째 홍강사의 여행이라는 재생 목록을 체크해 보도록 할까요? 원하는 재생 목록이 없을 경우에는 왼쪽 하단의 새 재생 목록에서 직접 다시 만드실 수도 있습니다. 완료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에서는 아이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아동용인지 아동용이 아닌지 선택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동용으로 했을 때 제한 사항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보통 아니요로 해주시면 되고요. 정말 여러분들이 유튜브의 목적이 아이들이 볼 수 있도록 만들었다면 예, 아동용입니다를 체크하시면 되겠죠? 여기까지 해서 일단 기본적인 설명은 끝났습니다. 그런데 좀 더 유튜브를 자세히 하고 싶다면 그 아래 보시면 자세히 보기라고 있는데요. 클릭할까요? 클릭. 아래로 쭉 내려오시면은 두 가지만 우리는 더 체크를 하고 저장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유료 프로모션입니다. 혹시나 내가 이 영상을 만들면서 이 영상 안에 간접 광고나 또는 스폰서를 제공을 받았거나 이와 비슷한 보증 광고가 있는 경우 반드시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제삼자로부터 이러한 스폰을 받지 않았다면 체크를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만약에 받으셨는데 체크를 하지 않는다면은 약간의 법적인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아래로 쭉 내려오시면은 태그 있습니다. 태그, 바로 우리가 키워드에 연동되도록 하는 게 태그인 거 아시죠? 자, 여기에다가 간단하게 내 동영상을 설명할 수 있는 키워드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름이라고 넣어보도록 할까요? 태그와 태그를 구분하실 때는 쉼표 잊지 마세요. 바다, 쉼표, 여행, 쉼표.
제가 입력한 내용이 문제가 없을 경우 아래처럼 검사가 쭉 이루어지고 문제가 없습니다 라고 나옵니다. 여러분들도 문제가 없음을 확인하시고 다음을 누르시면 됩니다. 두 번째 화면은 동영상 요소입니다. 이 동영상에 자막과 최종 화면과 카드를 추가할 수가 있는데요. 이것은 나중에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저작권에 대한 문제를 검토하는 것인데요. 다행히도 저는 여기에 발견된 문제가 없습니다 라고 나오네요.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자, 세 번째도 다음 클릭하도록 할게요. 마지막입니다. 공개 상태입니다. 바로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먼저 저장 또는 게시를 했을 경우 세 가지로 비공개를 하시거나 일부 공개를 하시거나 공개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비공개는 바로 나와 내가 선택한 사람만 내 동영상을 시청할 수 있게 만든 거고요. 그 다음에 일부 공개는 오른쪽에 보시면은 동영상 링크가 보이시죠? 바로 이 링크를 받은 사람이 클릭 클릭 했을 때 들어와서 볼 수 있게 하는 게 일부 공개가 되겠습니다. 공개는요, 누구나 상관없이 볼 수 있도록 하는 게 당연히 공개가 되겠죠? 하지만 지금 당장 저장 또는 게시하지 않고 일정 시간과 날짜를 정해서 공개를 하고 싶으시다면 예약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예약 날짜와 시간을 선택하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예약을 누르시면 되는 거죠. 저는 여기에서 저장을 누르고 그대로 공개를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에 게시 보이신가요? 바로 이렇게 가로로 된 일반 영상은 세부 정보, 동영상 요소, 그리고 검토, 공개 상태 네 가지 단계를 걸쳐서 동영상을 업로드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게시 클릭하겠습니다. 그러면 저처럼 이렇게 동영상이 업로드가 되고 다른 에스엔에스로 링크 공유도 가능하시고요. 바로 이 동영상에 대한 하나의 링크 주소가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아이콘을 눌러서 복사하신 다음에 다른 사람에게 나의 동영상을 홍보할 수도 있겠죠? 자, 창 닫겠습니다.
채널 상태에서 제가 동영상을 이렇게 올린 순간 채널 컨텐츠라는 창으로 변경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숏 영상을 업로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내 채널로 이렇게 이동하신 후에 오른쪽 상단에 만들기 아이콘을 클릭하겠습니다. 클릭 한번 하시고 나면은 동영상 업로드 나오죠? 클릭. 그러면 이렇게 동영상을 업로드하라는 창이 나옵니다. 가운데 파일 선택을 클릭한 후 여러분 모두 클릭하셨나요? 일 분 이하의 세로로 된 영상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처럼 이렇게 숏 영상으로 넣을 것을 선택하신 다음에 열기 한번 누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세부 정보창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제목에다가 물과 고양이 이런 식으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을 지그시 바라보는 고양이입니다. 짧은 쇼 영상은 이렇게 썸네일을 변경하실 수가 없습니다. 여기에서도 여러분들이 재생 목록을 선택하실 수가 있는데요. 다시 한번 선택의 오른쪽 목록 단추를 클릭하시고 이번에는 홍강사의 하루라는 재생 목록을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에 완료 클릭할게요. 여기에서도 아동용인지 아동용이 아닌지 시청자층을 선택하실 수가 있는데요. 저는 그대로 아니요 라고 선택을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에 처리가 끝나셨으면 다음 클릭하도록 할게요. 다음. 그러면 두 번째로 동영상 요소를 넣도록 하고 있죠? 그대로 다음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에서는 검토에 대한 겁니다. 저작권에 대한 것인데요. 검토는 이 업로드가 끝난 후 합니다. 저는 용량이 큰 사 케이 동영상이기 때문에 바로 그냥 다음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공개 상태는 아래쪽에 공개 그대로 해보도록 할까요? 공개 선택하시고요. 게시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게시된 동영상 마지막 화면이 나오고 닫기 누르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동영상이 업로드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영상 업로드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영상을 다 업로드 하시고 나면은 바로 이렇게 채널 컨텐츠라는 곳으로 이동이 되는데요. 영상을 보실 때는 이렇게 동영상에서 클릭해서 한꺼번에 영상을 보실 수가 있고요. 만약에 재생 목록별로 보실 때는 오른쪽에 보시면은 재생 목록이라고 보이시죠? 바로 이 재생 목록에서 클릭하면 우리가 만들었던 재생 목록별로 영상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저랑 같이 프로필 클릭해서요. 채널 첫 화면으로 이렇게 와보시겠어요? 홈화면입니다. 홈화면에서 아래로 쭉 내려오면은 동영상이 이렇게 보이고요. 제가 올렸던 숏 화면은요, 바로 이렇게 유튜브에서 쇼츠라는 카테고리를 만들어서 따로 보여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도 쇼츠가 생겼네요. 클릭하셔서 확인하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재생 목록에 보시면은 처음에 재생 목록을 만들 때는 보이지 않았지만 나중에 재생 목록 안에 이렇게 영상이 들어가면은 바로 이제는 재생 목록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올린 영상을 삭제하고 싶거나 편집하고 싶으시다면 다시 한번 오른쪽에 동영상 관리라는 아이콘 보이신가요? 이 동영상 관리에서 클릭할게요. 그러면 저처럼 이렇게 안으로 들어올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공개 상태입니다. 우리가 공개를 할 것인지 비공개로 할 것인지 일부 공개를 할 것인지 선택하실 수가 있다라고 했는데요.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공개 상태로 변경하실 때 이렇게 옆에 목록 단추를 누르고 다시 한번 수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영상을 삭제하고 싶을 때나 편집하고 싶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왼쪽에 영상 부분 보이시죠? 이 영상의 제목에다가 마우스를 대시면 아래 이렇게 총 다섯 개의 아이콘이 나타납니다. 첫 번째 연필 모양의 아이콘은 바로 영상을 올리자마자 수정했던 세부 정보를 변경하는 곳이고요. 두 번째는 바로 분석이라는 아이콘으로 우리가 영상을 누가 어디에서 얼마만큼 보았는지 통계표를 볼 수 있는 곳이 바로 이 분석입니다.
세 번째 대화 상자 보이시죠? 바로 댓글인데요. 누군가가 이 영상에 댓글을 달았을 경우 한꺼번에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유튜브 아이콘입니다. 여기 유튜브에서 보기를 클릭 한번 하시죠. 그러면 이렇게 유튜브에서 우리가 올려놓은 영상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저는 위쪽에 인터넷 탭을 X를 눌러서 닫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원래대로 되돌아왔죠? 자, 여러분 마지막에 보시면 점 세 개가 있습니다. 이 점 세 개에서 이렇게 클릭 한번 하시고 나면은 바로 그 외에도 다양한 작업을 할 수가 있는데요. 항상 저에게 질문이 가장 많은 게 바로 이거죠. 영상 올린 것을 삭제하고 싶을 때. 그렇죠. 바로 여기에 완전 삭제를 클릭하시면은 영상을 삭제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는 오늘 영상을 업로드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